저는 실제로 아이패드 옆에 놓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열 키보드인데 키 수량을 줄이는 상황에서 한자키가 있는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I see the light inside your eyes. You make me feel like I'm away.
안녕하세요, 칼리아입니다. 자, 오늘은 네 개의 구입한 키보드 중에 네 번째 키보드인 COSY 제품의 접이식 블루투스 키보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 단 접이식, 사 단 접이식, 날개형 각기 다른 걸 써봤었잖아요. 오늘은 이 단 접이식의 거치가 되는 형태인 키보드입니다. 목차는 개봉, 외관, 거치대, 스펙, 페어링, 사용감, 장단점, 마무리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타임테이블이 있습니다. 개봉해 보겠습니다. 우선 본체 키보드, 설명서, 그리고 상자 밑엔 오 핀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충전식이라 배터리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제 손은 다소 큰 편인데 손 크기와 비교했을 때 이 정도 크기입니다. 가격은 현재 삼만 이백 원이고 케이스는 별도로 판매하진 않네요. 판매 색상은 단일 색상이고요. 이 단 접이식이라 슬림하고 깔끔합니다. 외관을 둘러보면 이렇습니다. 비슷한 형태의 오아 키보드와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조금 넓고 두께는 조금 더 얇죠? 자석 성질이 있어서 본체에도 잘 붙고 애플 펜슬도 잘 붙습니다. 이 옆면에 있는 건 거치대인데요. 이게 거치가 잘 될까? 다소 좀 빈약해 보입니다. 중요한 건 이쪽으로 열어야 하는데 이 거치대 때문에 자꾸 힌지 쪽으로 열게 되더라고요. 억지로 열다간 망가질 확률이 높아지니 잘 보고 열어야 합니다. 여러 단계로 나눌 것 없이 한번 열면 펴집니다. 오아 키보드 리뷰 때 아이패드 거치가 안 돼서 두 칸만 가지고 다니고 싶다 했는데 바로 그런 형태입니다. 오른쪽 윗면에는 캡스, 블루투스, 충전, 파워의 엘이디 네 개와 오른쪽 옆면에는 충전 단자와 on off 버튼이 있습니다. 윗부분에 있는 이 거치대는 이렇게 펼쳐주면 되고요. 넓이가 다른 두 개의 홈이 있습니다. 핸드폰같이 작은 기기일 때는 오므려서 사용하고 아이패드도 거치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제 아이패드는 십일 인치인데요. 세우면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이렇게 앞쪽이 떠버립니다. 무게를 받쳐줌에 있어 그리 견고하거나 안정적으로 느껴지진 않습니다. 사실 기기가 십일 인치 이상일 경우에는 무용지물에 가까운데요. 그나마 다행인 건 오아키보드에서는 아이패드 거치가 안 돼서 무용지물일 때 아이패드하고의 이격만 생기고 무게만 늘어나서 이 부분이 차라리 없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렸는데 얘는 분리가 되지 못했잖아요. 근데 얘는 얇기 때문에 겹쳐주면 돼서 그건 가능하네요. 사용 못하기는 매한가지인데 무게라도 줄이니 다행인 건지 어쩐 건지 모르겠습니다. 사이즈는 접었을 때 가로 이백이십구, 세로 육십구, 두께 십삼 밀리미터이고 무게는 이백삼십칠 그램입니다. 폈을 때는 가로 이백이십구, 세로 백삼십육, 두께 육 밀리미터입니다. 항상 들고 다니는 아이폰 일레븐 프로 맥스의 무게가 케이스 포함 이백오십팔 그램인데 핸드폰보다 약 이십일 그램이 덜 나가네요. 자판은 오열에 육십 키이고 요새 나오는 키보드들이 보통 세대의 멀티페어링은 기본으로 탑재해주는데 이 제품은 아쉽게도 멀티페어링이 되지 않습니다.
가격이 특별히 저렴하지도 않은데 기능은 빠져있는 느낌입니다. 블루투스 삼 점 영을 지원하고 작동거리는 최대 십 미터입니다. 키 타입은 펜타그래프 방식의 낮은 키캡이고 iOS, 안드로이드, 윈도우를 모두 지원합니다. 배터리는 일반 건전지가 아닌 리튬 배터리를 사용하는 충전식이고 충전 포트는 마이크로 핀입니다. 대략 두 시간 충전으로 최대 육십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근데 얘네들은 사용자 필요시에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아이는 배터리 잔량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중간중간 알아서 충전을 해줘야 할 듯 싶습니다. 충전 시에는 빨간불, 완충 시에는 소등이 됩니다. 다만 다행인 건 오아 키보드에서는 F 라인 자체를 아예 한 줄을 다 빼버려서 황당했는데 얘는 첫 줄에 function key와 사용하도록 꽉꽉 채워놨어요. 적어도 기능이 빠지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아이패드에 페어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unction key와 블루투스 모양의 C를 짧게 눌러주면 엘이디의 불이 깜빡깜빡거리고 아이패드 설정, 블루투스 창에 케이비 삼이팔팔 비티라고 뜨죠. 터치해주면 연결은 끝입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사용기기의 오에스를 맞춰주어야 합니다. 아이패드니까 function key와 Q를 눌러주면 됩니다. 안 맞춰줄 시에는 오류가 생길 수 있으니 꼭 맞춰주세요. 연결이 잘 되었죠? 윈도우에도 페어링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function key와 블루투스 모양의 C를 짧게 눌러주면 엘이디의 불이 깜빡깜빡거리고 블루투스 또는 기타 장치 추가를 눌러서 선택해주면 연결은 끝! 이때도 오에스는 윈도우로 바꿔줘야겠죠? Function key와 E를 눌러주세요. 연결이 잘 되었죠? 자, 그럼 다시 아이패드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아까 연결했으니 바로 연결될 것 같지만 멀티 페어링이 되지 않기 때문에 다른 기기를 연결했을 시에는 다시 페어링 해 주어야 합니다. 기존에 연결되었던 코시의 키보드를 블루투스에서 이 기기 지우기로 지워주시고 아까 처음과 같이 다시 페어링 해 주어야 합니다. 급할 때가 아니면 이렇게 여러 기기를 왔다 갔다 쓰는 건 무리겠죠? 그래서 멀티 페어링이 되는 키보드를 선호하게 됩니다. 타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접이식 키보드들과도 타건 한번 비교해 보세요. 사용감은 타사 키보드에 비해 타건이 다소 꾹꾹 눌러줘야 돼서 스무스하게 눌러지는 편은 아니며 키감은 다소 무거운 편입니다. 힘을 덜 주고 타이핑했을 시 받침이 안 눌러진다던가 키보드 전체의 사이즈도 작지만 키와 키 사이의 간격이 좁아서 오타율이 다소 발생하는 편입니다. 또한 오른쪽 몇몇 키들은 그나마도 더 작습니다. 남자분들의 손크기로는 타이핑이 조금은 힘들 수도 있겠습니다. 특히 스페이스바가 다소 짧아서 실수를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오열 키보드인데 키 수량을 줄이는 상황에서 한자키가 있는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얘는 구입한 것들 중에 키 수가 육십 개로 가장 작거든요. 고맙긴 하지만 차라리 그 칸을 없애고 스페이스를 좀 더 눌러주었으면 좋았을 듯 합니다. 한자키가 생김으로써 옆으로 밀린 기분이라 한영키를 눌러줘야 하는데 자꾸 한자키를 누르게 됩니다. 작은 키보드에 끼워 넣느라 function 키와 같이 사용해야 될 키들이 있는데요. 자판 프린트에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function 키와 같이 쳐주면 됩니다. F라인 시리즈가 전에 아이노트 레이저 키보드와 비슷하게 한 키에 네 개의 명령어가 밀집되어 있는데요. 근데 두 키보드가 다른 건 레이저 키보드는 네 가지의 명령어를 윈도우에서 다 사용이 가능하지만 코시의 키보드에서는 네 가지가 아니라 오에스에 따른 표기입니다. 아래 F라인은 윈도우에서 사용 시 가능하고요. 오른쪽 위의 명령어는 윈도우에서는 반응하지 않고 태블릿에서만 가능합니다. 이렇게 작은 키보드들은 단시간만 사용하길 권장합니다. 역시나 얘도 크기가 작은 김에 아이패드 단축키 사용을 목적으로 하는 한손 키보드용으로 사용하는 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저는 실제로 아이패드 옆에 놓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하면 크기가 작아서 꽤 괜찮습니다. 그리고 오화 키보드에서는 function 키와 컨트롤의 위치가 바뀌어서 불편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얘는 컨트롤의 위치가 일반 키보드처럼 끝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사이즈 비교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자, 장단점 정리해보겠습니다. 우선 장점, 이 단 접이식이라 휴대성이 좋습니다. 무게가 가벼운 편입니다. 폴딩 타입의 거치대가 있어서 필요시엔 접었다 펼 수 있습니다. 작아서 책상 차지를 많이 하지 않습니다. 한 손 단축키 키보드로 사용 시 사이즈가 작아서 적합합니다. 자, 다음은 단점 보겠습니다. 멀티 페어링이 되지 않습니다. 키캡의 크기가 작고 키 간격도 작은 편이어서 다소 오타 발생률이 높은 편입니다. 특히 스페이스바가 너무 짧아서 불편한 편입니다. 키감이 여타 비슷한 키보드들에 비해 무거운 편입니다. 배터리 잔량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전체 사이즈가 작아서 장시간 타이핑 시에는 부적합합니다. 거치대가 일체형이나 작은 기기에만 사용 가능합니다. 십 인치 이하를 권장합니다. 코시 키보드를 추천하겠냐 물으시면 사실 명확하게 추천을 하지는 못하겠는데요. 키보드 구입 시에 사용 용도가 더 구체적이면 선택에 도움이 될 듯 합니다. 가령 오화 키보드나 코시 키보드처럼 너무 작으면 장시간 타이핑에는 많이 부족한 편인데요. 타이핑용이 아닌 단축키용으로는 또 작아서 이게 장점이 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실제로 아이패드 사용 시에는 책상 차지도 덜하고 해서 윈도우와 따로따로 올려놓고 사용하는데 옆에 놓고 쓰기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장단점 잘 참고하셔서 사용 용도를 먼저 생각하고 구입하시면 좀 더 적합한 키보드 선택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 형태가 각기 다른 네 가지의 키보드를 구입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각각의 장단점을 보시고 어떤 키보드가 가장 마음에 드셨나 모르겠습니다.
좋은 정보나 팁들 있으면 공유해 주시고요. 저는 좀 더 사용해보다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네 개의 키보드를 다 모아놓고 한눈에 잘 보이도록 도표를 만들어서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칼리아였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